말들이 출발대로 차분하게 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제주 칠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삼 번 라이칸, 한가운데서 육 번 녹색공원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 달의 찬가까지 선두권 세 마리가 전개하면서 사 위권의 바깥쪽 오 번 힘찬 미래, 뒷선에서는 칠 번 달빛 요정이 바깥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중위권 그룹 사 번 대상군과 안쪽에서 쳐져 있는 이 번 초인전설 힘을 안배하면서 중위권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선두 바깥쪽 육 번 녹색공원, 격차 반마신차를 좁혀하는 삼 번 라이칸이 이 위, 삼 위권에서는 일 번 달의 찬가, 선두권 두 마리와 이마신차 유지한 채 삼 위권, 바깥쪽 오 번 힘찬 미래가 삼, 사 위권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, 뒷선에서 팔 번, 구 번, 십 번 세 마리가 하위권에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바깥쪽 육 번 녹색공원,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삼 번 라이칸이 열어주면서 삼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 순으로 사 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육 번 녹색공원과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삼 번 라이칸 두 마리의 종반 접전 속 삼 위권의 인코스 곽석 기수가 첫 호흡을 맞추는 일 번 달의 찬가가 성큼성큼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바깥쪽 삼 번 라이칸과 육 번 녹색공원 두 마리의 접전, 인코스 일 번 달의 찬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사 위권의 십 번 동방전설 유일한 칠십 마필입니다. 김일환 기수의 십 번 동방전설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순위를 삼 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. 선두 바깥쪽 육 번 녹색공원 근소한 선두권 격, 안쪽 삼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천 미터.